<laughs> 잘 지냈나, 형님?
야, 몸이 아, 몸이 더 좋아졌노?
맞았나?
몸이 더 커졌는데?
형님 더 커졌다. <laughs>
야, 씨. 몸이 더 커졌다.
어디 갈까? 배고프지?
아니, 나 배고픈데 니 점심 몇 시에 먹는데?
나도 배고파.
배고프다고?
어.
그러면 밥을 먼저 먹자.
어.
오케이, 뭐 먹을래?
<laughs> 고기 먹을까?
아, 좋다, 좋다. 뭐 아는 데 있나?
찍어도 돼?
어, 찍어도 되지.
아. <laughs>
아니, 뭐 더 안 먹어도 되나?
인사 한번 해줄래?
아니, 인사. 아, 안녕하십니까. 지금 근데 이거 약간 화면이 이렇잖아.
어? 어어.
여행 크리에이터 여행가제이라고 합니다.
<laughs> 어, 없어졌다.
반갑습니다.
맛있게 먹자.
맛있게 먹자. 야, 근데 나 레나가 뭔 뜻인데?
아, 어, 어. 내나가, 아, 내나를 모르는구나, 그냥.
몰라. 뭔 뜻인데 도대체?
아,
나도 경상도인데 그런 거 안 쓰는데 우리는.
아, 내나?
레나가 뭔 뜻인데 도대체?
그냥, 뭐라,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레나가 계속 나와 무슨.
그냥, 어, 뭐, 그냥 그렇다?
<laughs>
뭐, 뭐라, 뭐, 뜻이냐 한번 검색.
아, 검색해도 안 나와 제대로. 결국 결국에 가서는 수시로 그냥 틈만 나면 쓰던데 레나 뭐.
내나라고 하면 말이 끝나지. 음, 내나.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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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서울까지 왔는데 씨, 네가 살라 그러네.
잘못돼.
어이.
커피 살게.
그래.
음, 카페 갈래?
카페. 레나 카페.
어, 내나 카페. 아, 좋은데?
뭔데? 나 뭔 뜻인지 모른다 근데.
<laughs> 그냥, 어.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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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거다.
무슨 뭐.
아까 말한 거. <laughs> 뱃살 어떻게 아, 그 찔 그냥 먹지 말라고 한다니까.
못땡님이 말했다며. 먹지 말아야지.
그거 말고 없나?
그치, 살은 운동 말고 식단이지, 사실.
식단 하면 기분 나쁜데 좀.
아니, 그러니까 식단이 별개 식단이 아니고 그냥 군것질 안 하고 식사만 딱 하고.
어, 딱 그렇게밖에 안 해 지금. 아, 술을 가끔 먹는다 내가.
아, 술도 괜찮지. 근데 안주도 좀 깔끔한 걸로 먹으려고 노력은 하나?
안주
술 먹을 때는 안 하고.
아, 해. 먹 먹태 이런 거 먹을라 해.
아, 노력을 해? 어, 그때 좋지.
어.
술 먹으면 많이 먹네.
세 병 먹는데.
소주? 많이 먹네. <laughs> 아, 근데 술을 먹으면 다음날 지장이 있나? 응. 세, 세 병을 먹으면 다음날 쏘스 운동을 하러 가나?
세 병은 두 병은 가능한데 세 병은 힘든 상태로 가지. 근데 그렇게 간 적 한 번밖에 없다.
아, 근데
쏘스 운동한 뒤로 내 술을 많이 안 먹거든.
나는 다음날 지장이 없으면 뭐 많이 먹어도 괜찮다고 생각하거든.
진짜?
어, 그게 되면. 근데 힘들면 힘들 정도까지는 아니고.
뱃살이 안 빠진다고. 술이 문제가 아니라 지금 내가 뱃살이 안 빠진다.
근데 이제 살은 이제 어, 어.
아, 아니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말이 니 얼마 전에 되게 쪘었잖아.
음.
유튜브 잠깐 쉬었을 때. 근데 진짜 단기간에 많이 빠졌잖아.
단기간인가? 한, 한 두 달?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나는? 선풍기가 일자인데 어떻게 뺐냐고.
어, 그치. 아, 근데 나 몸무게는 지금 팔십구다.
그 전에 한두 달 전에
구십사? 한 오 킬로그램 빠진 거지.
오 킬로그램? 어떻게 뺐는데? 식단?
진짜 이렇게 살았지 그냥. 진짜. 그러니까 뭐 이런 국밥, 뭐 초밥,
단백질 많은 음식 먹고.
뭐 한식이나
나 그런 거밖에 안 먹는데 나도.
그렇게 먹고 이제 운동 하루에 두세 번씩 했지.
아, 두세 번씩 해야 되구나. 난 한 번밖에 안 했어.
근데 어 이렇게 많이 하는 게 안, 안 좋아.
안 좋다 하던데.
안 좋은데 그 정도 소스에서 하는 정도면 진짜 뭐 넘치지. 그것도 안 좋은 거지. <laughs> 그 정도로 많다 운동량이 거기서 하는 것도. 근데 기간이 필요하지. 나는 오랫동안 해왔잖아 이런 거를 몇 년 동안.
아, 원래 어, 어,
그래서 나는 빨리 돌아간다고 볼 수 있는 거지.
어, 부럽네.
근데 형님도 이걸 이런 생활을 그냥 자연스럽게 몇 달간 했다. 이제 몸이 나올 수밖에 없거든. 몸이 나와져 있어. 체중을 생각하면 안 되고.
<laughs> 아니,
왜냐면 아니 발이 얼굴살이 요만큼 있어. 내가 사람이 오만큼인데 배, 배에는 십만큼 쌓여 있어. 그럼 이렇게 빠지면 배는 오가 남아 있거든.
어, 어,
그럼 다이어트를 지속하면 이게 이렇게 맞춰지지.
아, 계속 해야겠네.
막 이렇게 가야지, 이렇게 가야지.
근데 얼굴살 빠졌다는 얘기는 좀 많이 듣는다.
어, 많이 빠졌다고 나도 딱 처음에 말했다 이거.
어, 그래도 좀 빠지고 있긴 한가 보다.
빠지고 있지.
배만 보니까 아, 왜 이렇게 안 빠지지? 이것 때문에 좀 스트레스 많이 받는다.
그냥 이, 거울을 입고 그냥 그런 생활을 몇 달 지속하면
어, 오케이 오케이. 한 두세 달 빡세게 해봐야겠다.
아니 아니 두세 달 이런 거 잡으면 안 돼.
아, 안 잡, 그러니까 아, 어, 오케이. 아, 안 잡고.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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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생활 그런 건강.
그러니까 그래서 생활처럼 하려고 내가 식단을 안 한다.
응응응.
왜냐면 식단 한 번 하게 되면 계속 해야 되잖아. 평생.
내가 말하는 식단은 그거야. 그냥 건강한 거, 건강한 식단. 그냥 뭐 야채 많이, 고기.
응, 응. 그래, 나, 어, 나 패스트푸드 절대 안 먹는다.
아, 딱 삼십 년을 그 배 나오고 살았는데 <laughs> 이, 삼 개월 가지고 그 되겠나?
유산소를 많이 하냐?
유산소를 더 해주면 뭐 좋긴 하지. 근데 유산소라고 막 별건 아니고 나 요새 막 밤에 한 시간 걷고 일하거든 그냥.
어,
아, 그러면 또 잠도 잘 오고. 왜냐면 낮에 막 와드하면 막 돌아본다 이거 사람이.
어, 어.
근데 심박수를 막 계속 막 이렇게 극으로 치는 것만 하면 별로
건강해? 스트레스적으로?
어 뭐 그런 것도 그렇고.
나는 너무 개운하던데 진짜. 나는 막 그 와드 한 번 하고 나면 호흡이 미친 듯이 뛰거든.
그치.
그러면 기분이 너무 좋다. 힘든데 기분이 너무 좋다.
그냥 다양하게 건강한 삶을 살다 보면 몸은 따라오는 것 같아.
니 몇 년 했는데 운동?
나 군대에서부터 했으니까 칠 년 팔 년 했네.
오, 얼마 안 됐네.
아, 이것보다 더 좋아질 수 있, 있었는데 나는 돈 돌아간 세월이 많지. 더 좋은 방법이 있음에도 나는 무식하게 많이 하기만 했지 그냥.
아, 음, 근데 뭐 자기 만족이 최고지 사실. 하고 싶은 대로 해야지.
그렇게 해봤어서 좀 지금은 안 할 수 있는 거니까.
음,
그렇게 똑똑하게 할 수 있지.
서울 온다고 머리 했네.
어.
<laughs> 잔뜩 치장하고 왔네.
몇 년 됐지. 오랜만에 발랐지. 난 서울에 오고 싶거든.
왜? 네 친구들 다 부산에 있잖아.
아, 근데
가보재근이 하고 이제.
남자는 서울로. 좋은 것 같아.
옛날엔 나도 나도 막 한적한 시골 같은 데 살고 싶었거든.
응, 응.
지금은 무조건 도시, 서울. 취미 활동 할 게 너무 많아. 클라이밍도 있고 헬스도 있고 크로스핏도 있고.
아, 피아노, 작곡.
어, 작, 요즘에 피아노 작곡 다 배우고 있거든.
아, 따로 배우.
어, 피아노 학원 따로 배우고 있고 작곡은 또 이제 프로듀서 했던 쇼미더머니 프로듀서 했던 친구한테 배우고.
아, 누구지?
니 모를걸?
어, 모를 것 같다. 쇼미를 내가 즐겨 안 봤고.
어, 밀릭이라고. 일주일이 너무 바쁘다 그래서.
편집하고. 편집해놨나, 이 편.
어, 어제 올렸는데 어떻게?
아, 하나도 안 하고 있네. 아까 하는 것 같더만.
아까는 그 작, 작곡.
아, 작곡이가. 아, 그래. 어쩐지 뭐 영상이 없고 막.
어, 바쁘게 사니까 딴 생각할 시간이 없다.
음,
그래서 지금 너무 행복하다. 내가 스트레스가 지금 없다.
겠네.
<laughs> 왜 스트레스 있나?
네?
<laughs> 약간 착잡한 표정.
운동가제 일로.
어디로 가면 돼? 아, 밤대포네.
응?
밤대포스.
어, 그니까.
오늘 어디 조지는데?
오늘 일단 등. 근데 전신 다 하자. 그냥 좀 다양하게 기구 써보는 느낌으로.
오케이 오케이.
응.
니는 가르쳐주는 게 아니라고 하지만 나는 배우는 거라고.
<laughs> 오케이 오케이. 어? 아, 저, 아, 저, 저길로 가야 돼.
이게 이쪽이지?
어, 어. 여행가제이 주종목 데드리프트.
왜 힘있을 때 안 찍고 왜 막셋에 찍냐고.
막세서 이제 에너지를 받아야지. 카메라 빨.
나 못 들 것 같다 막셋이 나중에.
진짜 그게 있거든.
아 그래?
어. <laughs> 세 개. 자, 배 힘 주고. 자, 차분히. 오이. 오케이. 내나 엄살. 내나 엄살쟁이.
네, 카메라 있으니까 잘 들리네. 근데 나 one 알엠이거든? 백십. 한 번도 안 해봤다.
오케이. 오늘 한번 깨보자.
스트랩 끼고 one 알엠 max였는데 안 끼고.
어. 안 끼고. 오케이.
하면 편집이야 너.
<laughs> 실패한 편집해주지. 더 길게 편집해야지. 와. 와. 뭔데? 쉬운데? 백이십도 하겠다.
해볼까?
어, 해볼래? 진짜.
아, 근데 약간 시작하기 전부터 졌어. 지고 들어갔다.
왜?
눈빛이 불안했어.
그래? 한 번 더 해볼까?
아니, 아니, 아니. 어, 쉬어, 쉬어, 쉬어.
아, 해라 해라. 니 해라. 왜 왜 왜?
어? 안 될 것 같다.
아, 김 빠지게 하네 진짜.
제이 가자. 마지막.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개. 바로 가. 마지막 다섯 개. 고생했습니다. 맛있게 먹자.
어, 맛있게 먹자.
립쇼잉이 나는 그거 빨리 감기. 저작권 때문에 어차피 안 될 것 같은데.
오 초 단위로
아, 오 초가.
어, 보통 오 초. 오 초 정도면 저작권에 안 걸려. 걸린 적 있나 너?
오 초. 어, 나 걸린 적 있지. 몇 개 걸려 있어. 오 초 끊고 중간에 일 초만 끊어도 상관없어.
그건 몰라. 정확히, 난 정확히는 몰라. 그냥 잘 먹게.
어?
잘 먹게.
아유, 형님 근데 밥 안 먹지?
어.
밥을 먹어야 돼.
밥을 또 먹어?
밥을 먹어야 돼.
하루에 몇 끼를 먹는 거야?
탄수화물이 핵심이다. 저기요, 공깃밥 주세요.
시간이 열 시 반인데.
시간이 두 시여도 먹어야 돼.
어, 웬만하면 여섯 시 이후로 안 먹거든. 술자리 아니면.
아, 예?
그냥 저녁 먹고 끝이지.
잠에 못 든다. 그냥 어? 배고파서 잠에 못 든다.
아, 진짜? 감사합니다. 아모띠 형님도 막 두, 두 번씩, 세 번씩 하잖아.
별로 안 좋아. 맞아.
이러면 다 보이잖아.
아, 속이 시원하네. 맨날 약간 이렇게 해보고 <laughs> 근데 나오면 아, 나오겠지 하고.
<laughs> 아, 진짜? <laughs> 모르는 거 있으면 물어보고 해라.
<laughs> 뭐 저런 게 되는지도 모르고 그냥 존재 자체를 모르는 거지.
이거 몇인데? 십일, 십일인가?
어, 십일.
이거 산 거가? 중고로 샀나?
어, 새거 새거.
와, 돈 좀 쏟아부었네. 이렇게 사놓고 안 썼다고? 쉬었다고?
그렇지.
기만이다. 구독자, 구독자님들 기만이다. 내 기만이다, 니. 내 구독, 구독자, 내 찐, 찐 구독자잖아, 맞지?
안 한 만큼 열심히 한다 얘가. 어제 열심히 한다.
나는 근데 니 거 보면서 자극을 진짜 많이 받거든. 진짜 멋있다 이러면서. 저런 몸 몇 년 해야 되나 이러면서. 그리고 가끔씩 네가 막 명언 투척하잖아.
어.
그런 거 보면서 아, 뭐 마인드도 깨어있구나.
카메라에 대고 그런 얘기하는 걸 은근히 좋아하더라고.
그래.
그냥 그런 얘기하는 걸. 나는 그냥 얘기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나오는 건데.
어, 그럼 명언 같은 거 많이 하대?
<laughs>
오늘은 뭐 어디, 어디서 어떤 글을 봤는데.
그런 거 아니면 오디오 채울 게 없어. 맨날 운동 왔습니다. 이거 할게요. 다 했어요. 밥 먹을게요. 이거.
근데 명언 이런 거 말한, 말할 때 이제 어떤 사람들은 훈계질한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 나는 그런 게 너무 좋더라고.
아, 형님 뭐 댓글에 안 좋은 거 달리면 그냥 냅두지.
난 냅두지. 니 뭐 싸우나 그 사람들이랑.
아, 안 싸우진 않는데 바로 차단.
<laughs> 차단한다고? <laughs> 왜? 아, 보기 싫어가지고? 어. 어, 진짜? 나는 그 댓글도 재밌는데.
아, 진짜?
음, 악플, 난 악플 좋아한다.
음.
악플 볼 때마다 나는 약간 그 사람들보다 내가 좀 약간 우월한 자리에 있구나라는 걸 느끼거든.
음.
음. 악플이란 거 자체가 좀 남을 시기하고 부러움 대상인 사람한테 좀 그런 거 많이 하잖아. 악플 좋은데 나는.
네. 맨날 멘탈 갑?
옛날에 너무 많아가지고 그때는 좀 힘들었는데 그때는 스트레스 받았는데 그런 시기를 거쳐오니까 지금은 뭐 아무렇지도 않다. 명언 오늘 한마디 해줘. 오늘, 오늘의 명언 뭔데?
오늘 명언? 여행을 바라지 말자. 정직하게 벌어야지. 아, 근데 아, 형님 조심하리.
내일 보자. 내일 보자. 이 억양 맞다 이거.
아, 내일 보자.
내일 보자.
아.
와, 씨발 이거 제대로다. 이거 잘, 잘 온, 진짜 잘 온다. 아까보다 훨씬 낫다.